여러분 안녕하세요. 쌤서희TV 최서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한 작품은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사랑하는 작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송기숙의 당제입니다. 자, 여러분 낯설다라고 느끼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이 작품은요, 이천십구 학년도 삼월 고일 학력평가에 출제된 적도 있는 작품이고요. 이 송기숙이라는 소설가는요, 우리 수능특강 연계교재에 종종 어, 나오는 그런 어, 어찌 보면요, 수능 출제 그 목록 안에 있는 작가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서는요, 수능 특강에서는 일부분만 보여주고 있잖아. 근데 사실은 이게 연계 교재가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소설 같은 경우는요, 같은 작품의 다른 장면을 출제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공부해야 돼? 그렇죠, 여러분. 전체 줄거리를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놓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기숙의 당제. 일단 이 당제가 뭐야? 이거 생각해야 돼. 당제는 마을 신한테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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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우리 마을 잘 살게 해주세요. 우리 집에 이런 문제 있습니다. 건강 회복하게 해주세요. 이거야. 자, 마을 신에게 제사상 차려놓고요, 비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극진하게 대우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왜 이게 당제일까? 너무 씁쓸합니다. 이 작품은요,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발표를 한 작품이고요. 실제로 작품의 안에 등장하는 배경도요, 팔십 년대라고 여러분 생각하셔도 되는데, 제가요, 이렇게 제목을 뽑았어요. 깨비 깨비 도깨비야, 내 말 듣고 있니? 네. 이 작품 안에 이제 한물 영감이라는 주인공이 나오는데, 그 주인공이요, 정말 애절하게 자기 아들을 기다리면서 도깨비에게, 도깨비의 초월적인 힘을 빌려가지고 도깨비에게 계속해서 간구하는 그런 내용이 제 마지막에 딱 나오거든. 한번 가볼게. 자, 작품의 핵심 포인트는요, 세 가지 정도 뽑아봤습니다. 한물 영감의 삶에 대해서 언급이 되는 부분이 있어. 자, 그리고 그게 일제강점기에 우리 민족들이 겪었던 고통을 대변하는 모습이고요. 자, 이 한물 영감의 아들이 또 당한 비극이 있어요. 자, 이건 육이오 전쟁 때 우리 민족이 겪은 비극을 의미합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배경이 되고 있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요 시기는요, 어, 정책적으로 도시 중심의 이런 정책이 펼쳐지다 보니까 농촌의 소외 현상, 농촌의 몰락, 자, 농사를 열심히 지어도 빚만 남는 그런 상황, 자, 그런 상황들이 사회적으로 굉장히 큰 문제였단 말이지. 그런 문제들까지도 다 아우르고 있어요. 어머나, 스케일이 어마어마하지. 바로 그거야. 이 작품은요, 길진 않아. 짧은데요. 그 안에 우리 민족의 역사를 쭉 거슬러 가서 우리가 겪었던, 우리가 놓였던 그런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너, 마지막에 눈물 납니다. 자, 같이 가보자. 우선 첫 번째, 어, 한물 영감의 사연이 나오는데요. 이 한물 영감은 감내골이라는 마을에 살고 있어. 자, 이 감내골에 사는 한물 영감 내외는 댐 건설로 수몰이 될 마을입니다. 뭐가요? 이 감내골이라는 마을이 수몰지구인 거야. 그럼 어떡해? 여기 사는 사람들은 이제 마을을 잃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다들 어디론가 떠나야 돼요. 보상금도 받을 수 있겠지. 그런데 대대로 마을 신에게 드렸던 이 당제는 어떻게 될까요? 이 제사는 이제 의미가 없는 거야. 왜냐? 이 마을도 없어지고요. 그리고 그 제사를 드렸던 그 큰 신성시 되는 그 당나무도요, 당연히 없어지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마을에 어떤 갈등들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물 영감이 제주로 나서면서, 그러니까 제사 지내는 대표자로 나서면서 이제 이 마을의 마지막 당제를 지내게 돼요. 근데 한물 영감의 사연은 어떤 사연이 있냐면 육이오 전쟁 때 아들이 의용군으로 나갔단 말이야. 근데 어, 이 아들이요, 생사를 알 길이 없는 거야. 근데 죽었다고 전해지기는 하는데 믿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어, 왜 아직까지 돌아오지 않아? 삼십 년, 삼십 년을 기다리는데 이 아들이 살아있다고 믿고 있어요. 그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니? 자, 근데 그 아들을 기다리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내가 이제 마지막 당제를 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마을 사람들을 대표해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꺼려하는 이 제주 마을의 제사를 지내는 대표자를 자처합니다. 정말 정성스럽게 제사를 준비합니다. 근데 왜 내가 제사를 대표적으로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을까? 마지막이잖아? 이제 내가 빌 곳이 필요한 거야. 내 이 정말 마음속의 응어리, 내 아들, 돌아오지 않는 아들, 자, 북으로 갔을 것으로 짐작이 돼. 근데 이 아들이 사실은 죽었을지도 몰라. 그런데 나는 믿고 있어. 아니야, 북쪽에 있을 거야. 어쩌면 언젠가는 나를 찾아서 이 마을을 올지도 몰라. 그런데 이 마을이 이제 없어져 버려? 그러면 내 아들이 찾아와서 나를 못 만나잖아. 그럼 어떡하지? 걱정이 되는 거지. 그래서요, 이 당제를 하면서 도깨비에게 막 비는 내용이 나와요. 제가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육이오 의용군으로 가게 된 아들이 북에 살아있을 거라고 믿는 요런 대목들이 쭉 이어지고요. 이제 뜬 소문, 내가 듣기에는 어, 아들이 지리산 어딘가에, 어, 여기 지리산 보세요. 육이오 전쟁 때 우리 민족의 남북 혈투가 아주 극에 달했던 이곳이고, 그리고 정말 빨치산들이 숨어 있었던 곳이잖아.
그런데 내 아들이 이 지리산 어딘가에서 죽었다라는 소문 들었거든? 근데 한, 한물영감뿐만 아니라 그 한물영감의 부인도요, 절대 믿지 않아요. 내 아들은 죽지 않았어. 왜 믿지 않냐면 이것에 대한 나름의 근거가 있기는 합니다. 옛날에 이제 이 근거에서 이 근거를 들 때 한물영감의 사연이 나온단 말이야. 너무 슬퍼. 옛날에 한물영감이 징용에 끌려갈 때 언제냐고요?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때 징용에 끌려갔어요. 그래서 탄광에 보내져가지고 정말 미친 듯이 노동을 하고 아주 위험한 환경에 처했을 그런 때가 있었어. 그런데 그때요, 한물영감이 그날따라 배가 아픈 거야. 그래서 들어가지 않고 밖에 있었는데 그때 바로 탄광이 무너진 거야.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한물영감도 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실제로 어, 한물영감이 죽은 한물영감의 뼈다, 뼈가루다 라고 하면서 집에 오기도 했단 말이야. 근데요, 그날 꿈에 한물영감이 죽지 않았을 것을 어, 뭔가 예상되게 하는 꿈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 미륵보살의 꿈입니다. 이 한물영감의 부인의 꿈에요, 미륵보살이 나타나서요, 한물영감은 죽지 않았을 것임을 암시해 주거든. 이걸 믿는 거야. 뭐 근거는 없지, 과학적으로. 그걸 믿고요, 남들이 다 죽었다고 해. 심지어 한물영감의 엄마까지도요, 아이고 내 아들 이러면서 돌아가시거든. 근데도 이 아내는 믿어요. 그리고 팔일오 광복이 딱 돼서, 돼서 되자마자 누가 와? 한물영감이 살아서 나타난 거야. 아니 여보 하면서 이제 상봉을 한 거죠. 자, 바로 그거. 나 그 꿈을 꿨을 때 한물영감 살아왔잖아. 근데 내 아들과 관련한 꿈도요, 미륵보살이 나타났었거든. 그래서 이 미륵보살과 관련된 꿈은 분명히 살아있음을 알려주는 꿈이야. 이번에도 육이오 전쟁 때 내 아들 죽지 않았어 라고 믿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 북쪽에 가 있지 않을까라고 짐작하면서 언젠가는 엄마 아빠를 찾아서 돌아올 거야 라는 생각으로요, 남들에게 말은 못해. 왜냐면 이 시절에는요, 북에서 내려와? 그럼 간첩이거든. 바로 잡혀 들어가요. 마을 사람들끼리요, 간첩을 소탕해야 돼 막 이런 운동이 한창 일어날 때거든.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에게조차도 내 아들 북으로 갔을 거야, 그리고 나는 내 아들을 기다리고 있어, 이런 말 못한단 말이야. 자, 그러고 있는데 마을이 없어질 위기에 처한 거지. 자, 그러면서요, 또 다른 측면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제 마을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의견 대립이 막 일어납니다. 자, 이 대목이 이공이육 수능 특강의 일부분 수록이 됐는데요. 자, 마을이 대대로 내려오는 이런 전통, 그런 의식, 그런 정신 지켜야 해 라고 하는 입장. 아니야, 이제 이 마을은 음, 수물지구잖아. 없어질 거야. 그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해. 우리 경제적으로 이익 얻을 수 있는 거 계산 따져보자. 그래서 현실적으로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는 쪽으로 행동을 하자. 이런 입장으로 막 갈리게 돼요. 그래서 어, 마을을 지켜준다는 당나무가 있습니다. 이 당나무에 이제 당제를 막 음식 같은 거 차려놓고 드리는 건데, 그 당나무를 파시오 하고 목물장수가 와요. 이 목물장수는 나무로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사람이거든. 그래서 막 몇십만 원씩 쳐주겠다고 엄청난 돈 액수를 제안을 합니다. 당나무가 되게 크고 정말 대단한 나무거든. 근데요, 이제 여기서 마을 사람들 생각이 달라. 여러분이라면 어떤 생각할 것 같아요? 봐. 자리실 영감과 어, 자리실 영감이 이제 삼식이와 이장과 대화하는 장면으로 그 부분이 잘 부각이 되는데, 자, 이 감내골에 있는 또 다른 영감입니다. 이 자리실 영감은 절대로 팔 수 없다. 이건 우리 마을의 정신이고 생명이고 우리 마을을 지켜주는 그런 정신이 깃들어 있는 나무야. 근데 삼식이와 이장님은요, 아유 진짜 어, 고리타분하게 팔아. 돈 많이 쳐준다고 할 때 팔아. 이거 뭐예요? 전통과 현실의 지금 어떤 갈등인 거죠. 전통파와 현실적인 파의 갈등인 겁니다. 한물 영감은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심 자리실 영감의 입장인 거지. 왜냐하면 그런 의식이 되게 절실하거든. 한물 영감은 이런 초월적인 힘이 절실해. 자기 아들이 왔을 때 지켜줘야 되거든. 맞지? 근데 말은 못하는 거야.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요, 이 마을에 감천리 퇴비 증산왕 뽑기 풀베기 대회가 열려요. 근데 그 마을을 진행하는 이장, 그리고 거기에 참가하는 삼식이가요, 벌에 엄청나게 쏘입니다. 특히 삼식이 아주 중요한 부위 쏘이고요. 이장은 막 말을 하다가 입에 쏘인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놀리기도 하고, 어, 이거 큰일 아니야? 이거 혹시 당나무를 팔겠다고 해가지고 노하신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들도 합니다. 그래서 몇몇 마을 사람들이 벌에 쏘이는 사고가 일어나. 그러면서 또 사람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우리의 마지막 당제를 준비하게 되면서 서로 화해를 하게 되죠. 자, 이 마을 사람들과의 갈등은 이런 식으로 화해의 국면에 접어들고요. 한물 영감은 계속해서 아들을 기다리면서 살아가는데, 이 마을 사람들이요, 도깨비에 대해서 정말로 믿고 있거든. 그래서 이 마을 사람들이요, 도깨비한테 계속 말을 걸고요. 뭔가 술이 거나하게 취해서 이상한 길바닥에서 자고 있어. 그러면 아, 도깨비가 데려다가 놓은 거야. 오, 도깨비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안 돼. 막 이런 의식들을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당제를 지낼, 지낼 때도요, 마을의 구성원 중 한 명이 도깨비의 역할을 하고 또 다른 한 명이 이제 가서 막 대화를 합니다. 그런 대목들도 나와요. 그래서 도깨비야, 도깨비야, 우리 마을 좀 잘 보살펴줘. 그러면서 이 도깨비한테 어떤 걸 얘기하냐면 농촌의 어떤 현실 있죠. 저 지금 도시에 항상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도시 중심의 정책이 펼쳐지고 공산품들, 텔레비전, 라디오 이런 공장에서 생산하는 물건들은요, 제 값을 다 받고 팔 수 있고, 그리고 외국에서 수입하는 것도 다 차단시켜서 보호를 해주는데 어찌하여 우리의 쌀값, 우리의 농산물만은 값매기는 사람 따로고 생산하는 사람 따로냐. 자, 그리고 수입까지도 확장시켜버려서 우리 진짜 죽겠다라고 하는 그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후반 팔십 년대의 그 당시 우리 민족들이, 우리 농민들이 겪었던 울분, 그런 한, 그런 상황들을 보여줍니다. 자, 그런 부분도 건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이 도깨비한테 한물 영감이 가서 자신의 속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속마음을 얘기하냐면, 있잖아, 마을 사람들한테는 얘기를 못했지만 난 너무 걱정돼. 내 아들이 지금 북에 있을 거야 아마. 근데 언젠가 여기 찾아오잖아? 그러면 우리 집 알아봐야 되잖아. 근데 집이 없어졌지. 그때 네가 좀 잘 인도해 줄 수 있겠니? 이렇게 부탁을 해요. 그런데 내가 그냥 꽁으로 너한테 요구하는 거 아니야. 나 너를 위해서 네가 좋아하는 메밀묵 이만큼이나 써줬어. 써, 써줄게. 그리고 너, 너가 좋아하는 거 내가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들어줄게. 이렇게 대화를 하는 부분이 굉장히 가슴 찡한 감동 포인트로 나옵니다. 그리고요, 마지막이 바로 이거야. 어, 마을이 수몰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른 사람들은 막 여기저기 떠나서 살게 되지. 근데 한물 영감 내외는요, 저수지 옆에 잿길에 오두막집 한 채를 짓고요, 거기서 살아요. 왜? 아들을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서 근처에 오면 아들이 자기를 찾아올 수 있도록요, 어떻게? 안내판을 세워뒀습니다. 자, 이 안내판의 내용이 마지막 부분에 딱 나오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너무 슬프지? 제가 일부분 가지고 왔어요. 보세요. 이 제 넘에 있던 감내골 동네는 저수지 댐을 막어서 한 집도 없이 모두 다 없어져 불고, 여러분 지역 방언이 아주 맛깔나게 사용이 되고 있네. 자, 거기 살던 부님이 엄에 한물댁하고 한물 아베, 어, 아베 한물 영감은 이 집에서 산다. 부님이 아베 이름은 김진구다. 아, 한물 영감 이름이 김진구인가 봐. 자, 이제 뭐예요? 이 안내판은요, 아들이 올지도 몰라라는 그런 믿음으로 아들을 기다리는, 정말 이건 부모님의 사랑인 거지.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딱 세워놓고 기다리면서 오두막집에서 살게 됩니다.
어때요? 우리 민족의 가슴 아픈 그런 사연들이 정말 자연스럽게 잘 녹아들어있는 그런 작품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제가 어, 출제가 된다면 요 포인트가 될 것 같아 라고 해서요. 일부분을 좀 가져와서 여러분 감상해 보시라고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음, 마지막 당제에서 한물영감이 도깨비를 찾아가. 그러니까 도깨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곳에서 자신의 속마음, 부탁하는 마음, 간청하는 마음을 내비칩니다. 그 부분의 일부를 읽어드릴게요. 영감은 담배를 바꿔 물고 계속한다. 한 가지는 그 녀석이 제 얼굴에 아는 동네를 올라면 밤에 올 곳은 정한 이친디 제 어미 아비가 그 집에서 사는 줄을 어떻게 알 것이냐 이것이고, 또 한 가지는 아유 자네들도 알다시피 동네로 들어오는 길이 이 길 말고도 이쪽으로 한나가 더 있는디 이 길로 오면 어쩔 것이냐 이것이네. 그 집에서 우리가 살고 있다는 걸 알리는 데는 한 가지 방도가 없지 않네마는 이 길로 올지 몰라 그것이 걱정이네. 그래서 시방 내가 자네들한테 그 부탁을 하자는 것이요. 우리 집 녀석이 다른 길로 오거든 자네들이 우리 집을 쪼깐 지시해주게. 그것이 쉽지 않거든. 옛날 나를 떠매고 댕기댔기 무작정 붙잡아서 훌쩍 떠매다가 우리 집 토방에다가 칵 꼰져놔. 영감은 두 손으로 꼰지는 시늉까지 한다. 이거 어때요? 자, 도깨비야, 도깨비야, 내 말 들리니? 우리 아들이 나 찾아오잖아. 그럼 일단 잡아갖고 내 집 앞에 데려다 줘. 어, 이런 부탁을 합니다. 또 다른 장면 읽어드릴게요. 우리 집 녀석한테 말을 전할 방도를 한번 생각해보게. 천행으로 만약에 그런 방도가 있거든 그 녀석한테 이렇게 쪼깐 전해주게. 자네 부모들은 둘이 다 무탈하니께 그것은 한나도 걱정 말고 혹간에 그쪽에서 간첩으로 내려가라고 하거든 죽으면 거기서 죽제 간첩으로는 절대로 내려오지 말라고 그렇게 전해줘. 왜 그럴까? 아들이 위기에 처할까봐 그런 거지. 자, 이렇게 어, 도깨비야 도깨비야 내 말 들려? 하는 부분 여러분 출제 가능성 매우 높은 장면입니다. 짠! 여기까지예요. 우리 송기숙의 당제 이 작품 전체 줄거리를 아주 꼼꼼하게 다 훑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쌤서희TV 오늘 준비는 여기까지인데요. 구독과 알림 설정 여러분 뭐예요? 그렇지, 수능국어 일 등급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